콜레스테롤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는데 콜레스테롤이 없으면 사람이 죽습니다. 일단 오해가 많은 부분은 이게 좋은 콜레스테롤이 있다, 나쁜 콜레스테롤이 있다고 인식하는 경우가 있는데 의학적으로는 잘못된 얘기고요. LDL 콜레스테롤이 어느 정도 높으면 큰 문제는 안 됩니다. 사실 큰 문제는 멀쩡한 혈관에서 생기는 게 아니고 상처난 혈관에서 생깁니다. 그 혈관벽에 동맥경화를 일으킬 수 있는 탄약 같은 재료가 콜레스테롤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걸 더 가중시키는 요인들이. 안녕하세요. 지식한상 구독자 여러분, 저는 서울대학교 병원 신경과 교수 이승훈입니다. 뇌졸중과 심근경색, 혈관질환의 위험 요인과 발생, 진단과 치료에 대해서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콜레스테롤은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과 같은 필수 영양소입니다. 없으면 사람이 죽어요. 다만 그 3대 영양소처럼 열량으로, 에너지로 바뀌지는 않습니다. 마치 단백질처럼 우리 몸을 구성하거나 호르몬을 만드는 전구체로 활용됩니다. 모든 세포에는 세포막이 있잖아요. 그 세포막에 일정 비율로 콜레스테롤이 박혀서 구조적인 성분과 여러 물질의 투과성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포유류 이상의 모든 생물에서는 콜레스테롤이 필수 성분이라서 먹어서 들어오는 것 외에도 스스로 합성하는 모든 능력을 세포들이 가지고 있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성분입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몸의 부신에서 만드는 스테로이드 호르몬, 여성의 난소, 남성의 정소에서 만드는 성호르몬을 만드는 전구체입니다. 이 콜레스테롤은 스테로이드 호르몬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가장 필수적인 영향을 주게 되고요. 생식과 번식에 있어서 남자, 여자 모두 아주 필수적인 성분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콜레스테롤이 없으면 모든 포유류를 포함한 인간은 사실은 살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콜레스테롤을 우리 몸에서 일정 부분을 유지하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콜레스테롤에 대해서 일반적으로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는데 없으면 안 되는 필수 영양분이라고 말씀드렸죠. 요거를 사실 알기 쉽게 이해하기에는 고혈압, 당뇨도 마찬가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혈압이 낮으면 사람이 죽습니다. 높으면 지속적으로 만성적인 변화가 생기고, 혈당, 포도당이 없으면 사람이 또 죽죠. 그런데 포도당이 계속 높게 되면 당뇨라는 병이 생기게 됩니다. 콜레스테롤이 없으면 사람이 죽습니다. 근데 콜레스테롤이 너무 높으면 역시 고혈압, 당뇨와 같은 만성질환을 이루는 중요한 요인이 돼요. 사실은 콜레스테롤은 기본적으로 일정량을 잘 유지하고 있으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좋은 콜레스테롤이 있다, 나쁜 콜레스테롤이 있다고 인식하는 경우가 있는데 의학적으로는 잘못된 얘기고요. 일반인들한테 이해하기 쉽게 만들기 위해서 약간 대상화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콜레스테롤은 동일합니다. LDL 단백질, 지단백질 안에 들어있는 콜레스테롤 우리가 좀 나쁘다고 얘기하고, HDL 지단백질 안에 있는 콜레스테롤은 좀 좋다고 얘기하는데, 그 이유가 LDL 콜레스테롤은 줄어가는 콜레스테롤이고요, HDL은 수거되는 콜레스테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너무 많으면 간에서 HDL이라는 지단백질을 만들어서 수거해 오거든요. 이게 높으면 너무 높아서 많이 수거되고 있구나, 이런 뜻으로 활용되는 거고, LDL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많이 뿌리고 다닐 수 있겠구나, 얘가 지금 너무 많으면 동맥경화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혈액 안에 이게 높은 게 별로 좋지 않구나 라는 뜻입니다. 안에 들어간 성분은 똑같아요.
HDL이 사실은 높다고 해서 꼭 좋다고 말하기는 애매한 게 수거될 게 적으면 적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HDL이 높아야 된다 이런 뜻으로 이해하시면 곤란하고 LDL이 높으면 조금 나쁜 건 맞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LDL 콜레스테롤이 높다고 뭐게 나쁜 거냐 하면 결국엔 혈관벽의 상처 부위에 가서 동맥경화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나쁜 건 맞습니다. 다만 HDL 콜레스테롤이 높아야 된다는 얘기는 얘네들은 수거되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총 콜레스테롤 수준 자체가 높지 않아서 수거될 것도 적으면 HDL 높지 않은 게 맞기 때문에 어거지로 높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HDL 콜레스테롤이 높다는 건 열심히 수거되고 있다는 얘기인데 거꾸로 LDL이 높고 HDL이 높은 사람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과거에 LDL 콜레스테롤을 낮추게 하기 위한 여러 약물들은 다 성공했지만 HDL 콜레스테롤 높이기 위한 약물도 많이 개발됐었는데 거의 다 실패했어요. 그러니까 요것만 타겟으로 했던 약들은 임상적으로 승인된 약이 없고 오히려 부작용 때문에 철회됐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의사가 HDL 콜레스테롤을 그렇게 강조하지 않는데 여러 유튜브나 이런 내용들로 인해서 HDL 콜레스테롤이 좋으니까 높여야 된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건 약간 좀 비과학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정상인한테서 LDL 콜레스테롤이 어느 정도 높은 건 큰 문제는 안 됩니다. 사실 동맥경화를 일으킬 가능성이 높은 사람이나 이미 있는 사람 내지는 뇌졸중 환자는 일반인과 훨씬 다른 기준을 적용하기 때문에 콜레스테롤이 동맥경화의 핵이라서 안 좋은 건 맞고요. 다만 일반인들이 모든 콜레스테롤에 대해서 경각심을 가지고 내가 높아서 컨디션도 안 좋고 여러 가지 안 좋다 그렇게 생각하는 건 좀 잘못됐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콜레스테롤은 필요한 곳에서 잘 쓰고 안 필요하면 안 쓰는 거죠. 사실 이게 영양분으로서 칼로리로 쓰인다, 열량으로 쓰인다 그러면은 남는 것들은 대부분 다 지방으로 변환돼서 저장되지만 콜레스테롤은 쓰일 방법이 없습니다. 자체로 안 쓰이게 되면 쌓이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열량으로 소비되지 않으니까 결국엔 혈액 안에 많이 머물게 됩니다. 동맥경화라는 게 멀쩡한 혈관에서 생기는 게 아니고 상처난 혈관에서 생깁니다. 고혈압이 물리적으로 혈관벽을 망가뜨리기도 하고 담배 같은 화학적 성분, 술 등 이런 것들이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러면 그 틈이 벌어진 곳에 혈액을 계속 떠돌아다니는 이 콜레스테롤은 혈관벽 사이를 마치 쉴 곳처럼 파고 들어가요. 그렇게 되면 혈관벽에 있는 대식세포라는 면역세포가 이걸 보고서 외부 물질이 침입이라고 생각하고 잡아먹습니다. 문제는 콜레스테롤이 혈중에 계속 많아서 그거 하나만 들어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들어오겠죠. 그럼 지속적으로 잡아먹습니다. 대식세포가 해결할 수 있는 한계를 넘게 되면 견디지 못하고 터져버리고 안에 있는 콜레스테롤이 다 누출이 되고 혈관벽 안에 있던 이 콜레스테롤이 점점 쌓여가게 됩니다. 그럼 결국은 이 혈관벽 안쪽에 콜레스테롤이 계속 쌓여서 동맥경화가 되는 겁니다. 혈액 안에 콜레스테롤이 적다 그러면 콜레스테롤로 인한 동맥경화 일으킬 가능성이 당연히 과학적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정상인에서는 혈관벽이 멀쩡하다, 완전히 멀쩡하다는 전제하에서는 콜레스테롤이 아무리 높아도 동맥경화를 일으킬 틈이 없죠. 그런데 사실 나이가 들면서 혈관벽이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그걸 더 가중시키는 요인들이 고혈압이나 당뇨, 담배, 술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이런 원인이 있는 상태에서 혈관벽에 동맥경화를 일으킬 수 있는 탄약 같은 재료가 이제 콜레스테롤이라고 보시면 되고, 콜레스테롤이 낮은 사람들은 아무래도 다른 장기들이 이 성분을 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동맥경화로 가게 될 찬스가 떨어지는데, 높은 사람들은 그쪽으로도 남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사실은 0단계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정상인이라고 보는데 위험 요인을 한 개 정도 가졌어도 저희들이 이제 정상인이라고 판단하는 거죠. 이분들한테서 콜레스테롤이 높은 거는 큰 문제가 되지 않는데, 그러니까 책에서 1단계라고 쓴 사람들은 위험 요인들이 2개 이상 있거나 아니면 심각한 위험 요인 하나가 있거나 이런 분들에 해당됩니다. 특별히 0단계와 다르게 얘기한 이유는 동맥경화를 일으킬 가능성이 높은 위험 요인 구성이 돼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콜레스테롤을 정상인에 비해서 확실하게 낮추는 방향으로 가시는 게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좋습니다. 근데 동맥경화 이미 생긴 그 2단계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동맥경화뿐 아니라 뇌졸중이 생겼다는 생각으로 조절하셔야 되거든요. 필수적으로 이때부터는 약을 쓰셔야 됩니다. 또 마지막 3단계에 해당되는 뇌졸중 환자는 환자분의 콜레스테롤 수치가 어떻든 무조건 약을 써야 되는 단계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2단계, 3단계에 쓰게 되는 아주 강력한 콜레스테롤 약 때문에 여러분들이 0단계, 1단계에 있는 분들이 괜한 약물에 대한 phobia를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본인이 어느 단계에 들어가 있는지 판단이 매우 중요하고, 내가 고혈압이나 당뇨 하나 정도 가지고 있다, 그럼 경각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본인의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이라 하더라도 낮추는 게 낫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거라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식단을 하겠다고 생각하는 거는 과잉 반응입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노력해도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정상 식이를 하면 유전학적으로 세팅된 수준에 따라서 간이 그 콜레스테롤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만약 간이 하는 역할을 떨어뜨린다는 건 어떻게 보면 건강에 약간 무리가 되는 방법일 수도 있는 겁니다. 본인이 비만하고 운동을 많이 하지 않아서 좀 이게 콜레스테롤이 높아졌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조절할 필요가 있는데, 콜레스테롤 줄이는 확실한 방법은 굶어버리는 거예요. 사실은 간이 콜레스테롤 합성할 재료를 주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위험 요인이 한 개, 두 개 있거나 동맥경화 있으신 분들은 본인이 먹는 음식이 건강하지 않다라는 걸 좀 자각을 하고 줄일 필요가 있겠는데요. 콜레스테롤을 많이 먹어서 콜레스테롤이 올라가는 게 아니고, 콜레스테롤을 우리 몸에서 모두 합성한다고 했는데 합성하는 재료를 주는 게 콜레스테롤을 올립니다. 재료는 포도당이에요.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콜레스테롤을 많이 만듭니다. 특히 한국은 굉장히 많은 탄수화물을 먹는 문화로 되어 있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줄이고 단백질 섭취를 늘려야 되겠다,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채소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셨던 게 감자, 옥수수 이런 거다, 탄수화물이 많기 때문에 당연히 올라가게 됩니다. 구황작물이나 전분, 탄수화물이 많은 음식들은 채소라 분류되어 있다 하더라도 콜레스테롤 올리는 소스가 되는 거고요. 일반적인 그런 푸른 잎 그런 채소들은 콜레스테롤 올릴래 올릴 수가 없는 부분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억지로 하는 것보다 골고루 드시는 식습관으로 일정 수준의 콜레스테롤 유지하는 게 이 정도가 내가 정상적으로 난 콜레스테롤 수치구나, 그런 걸 이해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메가3는 역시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 지방산이거든요. 없으면 안 됩니다. 오메가3가 들어오면 얘네들이 가진 불포화 지방산의 성질이 콜레스테롤과 약간 겹치는 게 있어요. 얘네들이 하는 역할은 신경세포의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거라서 인지기능에 도움이 될 가능성이 있는데, 그걸 먹었을 때 콜레스테롤과 기능이 약간 겹치기 때문에 콜레스테롤을 생산하는 간의 기능이 좀 억제돼요. 그래서 오메가3를 먹으면 콜레스테롤이 조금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목적으로 먹는 약은 아니라고 하시는 게 좋고, 오메가3가 필요해서 먹어야 된다 정도 아셔야 되고, 그 외 나머지 약물들은 효과가 있다 하더라도 증명돼 있지 않거나 애매하거나 아니면 실제 약성분이 일부 들어간 위험한 영양분일 수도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낮춘다고 하는 여러 영양분들은 실제로 의학적으로 임상시험 측면에서 규명된 것이 아니라는 걸 이해하시고, 여러분들이 현재 평상시 콜레스테롤 수치가 어느 정도냐 그걸 좀 이해하는 게 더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콜레스테롤이 많은 부위는 지방이 많은 육류이거나 기름이 많이 들어간 음식들, 애초에 콜레스테롤 성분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런 음식을 계속 드시는 분들이라면 먹어서 들어온 콜레스테롤이 높으니까 아무래도 육류들은 별로 좋지 않겠죠. 두 번째로 포도당 되게 중요한 건데요. 1차적으로 포도당이 하는 역할은 반드시 열량이 됩니다. 들어오자마자 대부분 다 ATP란 열량으로 바뀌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는 ATP를 쓰고 남은 걸 저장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1차적으로 지방산으로 가고 2차적으로 콜레스테롤로 가요. 여러분들이 남는 수준의 탄수화물을 먹으면 쓰고 바로 다 지방이나 콜레스테롤로 변해버립니다. 탄수화물을 적게 먹는다고 하면서 식사하실 때 보면은 뭐 국수, 면류나 밥을 이렇게 극단적으로 적게 먹고 샐러드 많이 드신 다음에 바로 이동하셔가지고 디저트 단 걸 드시던데 최악의 방법이죠, 사실은. 곡류는 오히려 그렇게 몸에 나쁜 게 아니거든요. 얘네들은 전부 다 몸에 소화가 되면 거의 100% 포도당이 됩니다. 그런데 단순당으로 이루어진 디저트 음식류들은 액상과당과 같은 굉장히 몸에 안 좋은 단순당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실제 몸에 필수적이라고 하는 포도당과 과당 중에 이 과당이 별로 안 좋거든요. 여러분들이 그 과당이 엄청 들어간 굉장히 단 음료와 단 디저트를 굉장히 손쉽게 잘 드십니다. 그럴 때는 뭐 맛있으면 0칼로리 그러시는데 여러분들이 몸이 불편할 때보다 더 많은 칼로리가 들어옵니다. 맛있으면 만빵 칼로리가 됩니다. <laughs> 곡류나 이 밀가루가 우리 몸에서 소화가 되면 아주 단 포도당으로 바뀌는 거거든요. 즉 디저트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소화를 다 해놓은 거예요. 다당류의 고분자 물질을 단당류의 저분자 물질로 여러분들 고생하지 않게 바꿔놓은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몸이 좋아해요. 먹자마자 위가 그렇게 크게 움직이지 않고 바로 흡수가 되니까. 여러분들이 운동을 몸만 한다고 생각하는데 곡류를 많이 먹게 되면 이걸 소화하기 위해서 위가 엄청난 근육 운동을 해야 되거든요. 그것도 굉장히 많은 소모가 되는 운동인데 이런 음식은 그냥 바로 무사통과예요. 아무 운동도 하지 않습니다. 바로 이제 혈당이 크게 올라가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많이 올라가게 되면 간은 행복하지만 일단 ATP 말고 나머지를 전부 다 지방과 콜레스테롤 바꾸려고 하겠죠. 여러분들이 단순당에 포함되어 있는 수많은 디저트류가 여러분들한테 콜레스테롤 입장에서는 당뇨뿐 아니라 콜레스테롤 굉장히 안 좋은 음식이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운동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콜레스테롤을 당연히 떨어뜨리는 행동이 됩니다. 살이 찐 상태라면 이 피하지방이나 내장지방 이런 곳에서도 많은 지방산과 콜레스테롤이 쌓여있는 상태라서 가만히 있어도 높을 수밖에 없는 상태가 되거든요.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는 복잡하게 생각하실 게 아니고 중심 비만이 있거나 뭐 아니면 실제로 살이 쪘거나, 그래서 마른 사람이라 하더라도 내장지방이 많아서 살이 쪄 있거나 운동을 너무 안 하거나 하는 것들은 콜레스테롤 수치가 당연히 높아지는 거니까 반대로 하시면 콜레스테롤이 어느 정도 떨어지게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게 어느 정도라는 거 제가 말씀드렸지만 간은 자기 일을 다 하려고 하기 때문에 운동으로 떨어뜨리는 게 상당히 좀 한계가 있다는 거, 그거는 좀 확실히 알아두셔야 됩니다.
스타틴은 뇌졸중보다 심근경색 및 동맥경화를 위해서 개발된 약이라서 심장질환의 사건과 급사 예방이 훨씬 더 강력한 효과를 가지고 있고요. 뇌졸중이 생기는 동맥경화가 심근경색과 다를 바가 없기 때문에 같은 효과가 생기는 겁니다. 이 스타틴이란 약이나 이 콜레스테롤 낮추는 건 뇌졸중 예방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 급사나 협심증, 심근경색 동등하거나 더 강한 효과가 있는 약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메트포민, 인슐린, 그다음 최근 나온 GLP-1 등등에 비견할 수 있는 그 이상의 압도적인 효과를 가진 굉장히 좋은 약입니다. 우리나라는 또 여러 약들이 많이 들어오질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약 수준이에요. 스타틴이라는 약을 이렇게 조금 나쁘게 생각하는 건 아주 우스운 얘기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일반인들은 이 약을 아실 필요도 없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0단계나 1단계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이 약을 굳이 찾아갈 필요도 없고 의사가 주기 전까지는 여기에 관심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처방하게 되면 정말 효과적으로 아주 급격하게 콜레스테롤 수치가 LDL 콜레스테롤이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그 원리는 모든 세포에 특히 간에 더 많이 작용하는데요. 포도당에서 콜레스테롤 합성하는 중간 과정을 차단시킵니다. 굉장히 효과적인 약효를 가진 약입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심근경색, 뇌졸중 모든 환자들한테 임상시험이 실패한 적이 없어요. 수백 건, 수천 건, 수십만 명, 수백만 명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약효를 보인 대단한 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좀 착각하시는 게 약이 부작용이 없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모든 약은 부작용이 있습니다. 모든 약은. 왜 그러냐면 약이 약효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필요한 곳에만 가서 정확하게 작동하고 나머지 장기에 가서 작동하지 않으면 부작용이 안 나겠죠. 그런 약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우리가 먹는 약은 모든 세포에 작용하게 돼요. 혈압약을 먹으면 혈압이 떨어지는 것 때문에 발기력이 떨어지기도 하고 무기력해지기도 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기립성 저혈압을 느끼게 되고요. 당뇨약을 먹게 되면 다른 여러 부작용도 생기고 다리가 붓기도 하고 이런 게 생깁니다. 이런 것들은 사실 많은 임상시험을 거치면서 과학적인 이유를, 타당한 이유를 가지고 있는 부작용들이에요. 스타틴도 무슨 부작용이냐? 모든 세포에서 콜레스테롤 합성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그 세포가 콜레스테롤을 합성하지 못할 때 약간 문제가 되는 기능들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 부작용을 반드시 감수하고 먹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과학적으로 이해시키는 게 의사의 역할입니다. 정 못 쓰면 할 수 없지만 다만 우리나라는 이거 외에 다른 선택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작용을 이해하시면서 드시는 게 좋다는 겁니다. 근육 기능에 콜레스테롤이 필요한 기능을 좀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불편하게 느끼는 건 이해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어느 정도 불편한지를 가지고 얘기를 하면 되는 거죠. 뇌에 대해서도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이 콜레스테롤이 뇌에 좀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뇌가 콜레스테롤 합성하는 기능이 떨어지면 치매가 오는 거 아니냐 했는데 실제로 임상시험 결과를 모아보면 치매가 예방이 됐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 우리가 약을 써서 뇌 안에 콜레스테롤 줄이는 효과보다 몸 전체의 콜레스테롤이 떨어져서 동맥경화가 줄어들어서 뇌로 올라가는 이런 뇌졸중과 같은 사건을 줄이는 게 훨씬 도움이 됐다는 거죠. 콜레스테롤 여러분들이 측정하게 되면 총 콜레스테롤, 그리고 중성지방, LDL 콜레스테롤, 그다음에 HDL 콜레스테롤, 요 네 가지 지표가 일반적으로 나옵니다. 이 네 가지 지표에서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되는 건 총콜레스테롤은 여러분들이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수치는 나오지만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총콜레스테롤이 높아서 제가 230을 넘어요, 200을 넘어요, 무의미한 얘기입니다. 중성지방을 보시는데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의 그 지방입니다. 먹어서 들어온 지방 내지는 탄수화물이 바뀐 지방 수치를 혈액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중성지방 수치는 여러분들의 식사에 따라서 큰 폭으로 변화합니다. 아주 큰 폭으로. 삼겹살 드시면 어마어마하게 올라갑니다. 드시고 나서 또 얼마 안 돼서 측정을 하시면 끔찍한 수준으로 올라가요. 500, 600 이렇게 올라갑니다. 아, 나는 중성지방이 너무 많아서 안 되겠어. 중성지방은 우리 몸에 어마어마한 에너지원이에요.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쓴다고 했는데 중성지방은 단위 그람당 칼로리가 훨씬 더 높기 때문에 근육과 심장에서 엄청나게 쓰고 있는 에너지원입니다. 중성지방이 250 넘지 않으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근데 지속적으로 내가 250 넘는다, 너무 탄수화물을 많이 먹거나 너무 지방을 많이 먹는 식이를 하는 게 아닌가 반성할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걸 가지고 일희일비 하시면 안 되고, 보셔야 될 건 LDL만 보세요. HDL 너무 낮은데요? 신경 쓰지 마세요. 올릴 방법이 없어요. LDL만 보십니다. 그 LDL의 기준이 100에서 120 사이 정도 나와요. 일반인들이 100 이하인 사람 거의 없어요. 그 정도는 약간 영양 상태가 불균형한, 과거에 어르신들이 좀 많이 그랬습니다. 잘 못 드시는 분들이 100 이하로 나온 경우가 많고 실제로는 100에서 120, 130 뭐 요거 사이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 정도 사이 나올 때 이걸 낮춰야 되냐? 아무 의미 없어요. 낮출 필요도 없고 낮춰지지도 않습니다. 본인이 만약 140, 150이 된다, 그럼 낮추는 노력을 좀 하십시오. 건강생활을 통해서. 그런데 내가 100에서 130 사이다, 난 정상인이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동맥경화가 있거나 뇌졸중이 생겼다면 이제부터는 약을 먹으면 급격하게 떨어지게 되거든요. 그때는 무조건 100 이하 내지는 70 이하까지 떨어져야 됩니다. 그땐 약을 먹어서 떨어뜨리는 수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상 식이를 해도 떨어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방금 제가 네 가지 지표가 있다고 했는데 다 보지 말라고 한 거예요. LDL 콜레스테롤만 보시면 됩니다. 콜레스테롤과 스타틴 두 가지에 대한 공포가 좀 과장됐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콜레스테롤은 비정상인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체격과 체형과 체질에 맞게 정상적으로 간이 하고 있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내 체질은 이 정도구나, 다른 위험 요인을 만나면 내가 동맥경화를 일으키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을 것 같아서 측정도 안 했는데 그것 때문에 내 컨디션이 나쁘다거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굉장히 미신적인 사고다. 한 번 재보고 본인이 100에서 130 사이인지 그것만 잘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